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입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물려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마귀를 굶기자. 사무엘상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결론입니다. 어떤 게 살리는 겁니까? 지금부터 꼭 하세요. 제가 나중에 장로님들하고 교역자 모였을 때 좀 결론적으로 좀 내 마음의 이야기 해볼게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십사 절에 보세요. 기도의 뜰을 딱 이게 살리는 겁니다. 다른 게 있습니까? 여러분 얼마만큼 어, 큰 축복입니까? 성경을 잘 보세요. 기도의 사람은 다릅니다. 형들이 와가지고 야곱이가 죽고 나니까 형들이 와가지고 요셉 무릎을 딱 꿇습니다. 그때 요셉이 형들을 위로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냈습니다. 요셉은 기도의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에요. 요셉 보세요. 요셉. 요런 렘넌트를 키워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막 보복이 나고 누구 죽이라 그러고 국민들은 지금 다 죽고 있습니다. 내밖에 몰라요. 우리 당만 살면 돼. <laughs> 그래서 내가 안 됐다 진짜. 그 해야 말라고 그런지도 이해가 안 됩니다. 도대체. 편하게 살면 되지. 안 그래요? 한번 보세요. 지금 다 죽어오는데 막 싸웁니다. 막 서로 죽이려고. 그때 요셉 보세요. 사무엘상 칠 장 십 절 십사 절에 사무엘 보세요. 사무엘 그러니까 기도의 뜰을 만듭니다. 미스바 기도의 뜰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싹 다 미스바로 모이라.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자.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은 내 잘못이다. 다윗 봐보세요. 사, 사무엘 봐보세요. 우리 민족의 범죄는 내 잘못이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나라가 살잖아요. 사무엘 살아 동안에 이스라엘의 전쟁이 그쳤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우리나라의 전쟁, 재앙, 고통이 없어질 것입니다. 그거 여러분 이게 이렇게 하면 돼요. 간단한 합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성경을 잘 봐보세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이십삼 절. 여호와의 신에 감동됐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충만했습니다. 기도의 사람입니다. 기도의 때는 요런 렘넌트를 만들어야 된다니까.
뭐 때문에 다민족교회가 존재합니까? 이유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이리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나라 삽니다. 이런 아이들이 복음 엘리트로, 복음 성공자로, 복음 대통령으로, 복음 노벨인 되는 그날 우리나라 살아요. 자, 오늘 다윗 잘 보세요. 나오죠? 육 절부터 팔 절에 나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육 절부터 팔 절이에요. 전쟁이 터져 죽게 됐죠. 다윗이 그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용기를 얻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마어마한 어려움 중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에봇을 가져와라. 에봇은 뭐가 있습니까? 에봇에는 우림과 둠빔이 있습니다. 우림, 빛, 둠빔은 정의, 공의죠. 그죠? 물어봅니다. 팔 절에 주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발 좀 기도 좀 하세요. 다윗이 물어보잖아요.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물어 기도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그럽니다. 다윗이 그때 나갑니다. 두 번째, 이방인의 뜰입니다. 다윗 보세요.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이죠. 오늘 읽었죠. 그죠? 나가서 어떡합니까? 그들을 전멸시킵니다. 전멸. 전멸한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들을 죽인 게 아닙니다. 살리는 것입니다. 저 북한 망하면 안 돼요. 살아나야 돼요. 여러분 어렵게 만든 사람 죽으면 안 돼요. 살아나야 됩니다. 그게, 그게 이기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진멸시키죠. 그게 뭡니까? 전도입니다. 그게 선교입니다. 어디입니까? 이삼칠 오천 종족까지. 참 저는 우리 교역자들, 우리 장로님들, 교인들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이번에 세계 선교대 때 저에게 열한 분 오신 선교사님들이 다음 주 한 분 또 오십니다. 뭐라는데 꼭 다민족 가고 싶대요. 어떡합니까? 오고 싶다는데. 근데 오지 마세요 이랄까요? 안 그래요. 오고 싶다는데. 그 우리가 지금 헌신하는데 여러분 장로님 보고 들어보시죠. 진짜 어려운데 봐보세요. 우리 교인들 헌금하는 거 봐보세요. 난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우리 교역자들은요, 막 사례도 헌금해버리고. 참 나는 너무 감사하게. 여러분, 안 하면 안 됩니다. 다민족 운동. 우리, 우리 뭔가 이방의 뜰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의 전도 선교하면 계속 재앙 터집니다. 막는 길이 간단해요. 자, 세 번째 보세요. 우리 이래가 뭡니까? 아이들 뜰을 만들어야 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십사 절에. 그러니까 성전입니다. 이래가 뭡니까? 우리 아이들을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대통령, 복음 노벨 안 됩니다. 제가 그거는 많이 이야기했으니까 세 개만 이야기해 볼게요. 왜 그랬냐? 이럴 때 곧 이어서 아람 아수르 쳐들어옵니다. 보세요. 드디어 멸망때가 옵니다. 이거를 막는 길이 뭡니까? 아이들 뜰입니다. 여기서 뭐죠? 우리 아이들을 바로 키워야 돼요. 영성, 전문성, 인성으로 키워야 됩니다. 저리 키워야 돼, 저렇게. 우리 아이들이. 곧 옵니다. 드디어 바벨론 시대. 곧 옵니다. 이게 와가지고 뭐 하는지 아세요? 아이들 다 죽인다니까요. 이게 와서 뭐합니까? 로마 시대 봐보세요. 전부 아이들 다 죽이면 여러분 자녀 이렇게 방치하랍니까? 오는데 다윗이 그래서 더 합니까? 이걸 만든 거예요. 성전을. 만들어서 뭡니까? 거기서 우리 후대를 키운 겁니다. 새 뜰과 금돌 시대. 여러분, 오늘 설교는 중요한 정도가 아닙니다. 평생 기억하세요. 나는 사람을 살리겠다. 어떤 사람도 여러분 때문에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딴 거 없습니다. 마귀를 굶겨야 됩니다. 알았죠? 옆 사람 축복하세요. 마귀를 굶깁시다. 여러분은 영적 싸움, 여러분은 이기는 싸움, 여러분은 살리는 싸움하는 주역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복의 근원으로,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제 생각, 마음, 잠재의식, 무의식, 영혼 깊은 곳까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하루 한 번 그리스도와 강단 말씀을 묵상하게 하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십사 시 집중을 시작하게 하옵소서. 개인과 만남과 교회 가운데 사단의 일을 보게 하사 어떤 상황에서도 그리스도 고백하는 바른 영적 싸움 하게 하옵소서. 기도의 뜰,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을 회복하는, 살리는 싸움만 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저의 생각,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주셔서 복음의 말씀 중심, 기도 중심, 사람 살리는 전도 중심으로 살도록 생각과 마음속에 복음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저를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죄와 고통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 중심의 모든 생각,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큰 은혜를 주옵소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역사해 주셔서 말씀으로 저를 완전히 주장하시며 복음에 뿌리내리며 복음의 말씀으로 각인되고 복음이 내 삶에 체질되는 것을 방해하는 과거의 상처, 옛 체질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되게 하시며 예배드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성령께서 복음을 깨닫고 이해하며 삶에 적용할 만큼 영적인 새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류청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항상 주셔서 신학교 교수 사역과 미자립교회 살리는 동문사역, 알티에스 소상임위원장 사역을 통해 세계복음화 할 수 있도록 산업인, 전문인, 기능인, 경제인 제자를 붙여 주옵소서. 경기 남부지역 재앙막는 대표적 교회로서 일천 제자, 일천 망대, 일천 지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매일 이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업을 살리는 증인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과 기능, 나이에 맞는 언약을 가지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복음의 증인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가정에 평안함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행복하고 복음이 모든 것 되며 복음으로 충분한 증인의 가정 되게 하시옵소서. 수많은 사람들 앞에 믿음 증인이자 가정의 모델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내 속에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다스리시고 주장하시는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